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오늘은 물고기에서 나온 돈의 기적을 가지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삼고 은혜 받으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일으키신 스물아홉 번째 기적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기적이 입에 돈이 들어있는 물고기를 베드로에게 잡히신 기적인데, 이제까지 했던 기적에 보면은 어떻게 보면 기적이라고 할 수도 없고 제일 미미한 그런 기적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버나움에서는 성전세를 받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까지 사십 일을 향해서 이제 우리 아까 집사람 얘기했지만은 사십 일 하고 되면은 영적 수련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버나움의 반세겔씩 성전세를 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선생은 이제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그랬을 때에 뭐라고 했습니까? 반세겔을 내지 않느냐 물었을 때에 베드로가 이 사실을 예수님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내신다라고 말하면서 어느 집안에 들어가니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뇨? 세상 임금들이 네게 관세와 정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다른 사람에게냐? 그때 베드로는 뭐예요? 네, 다른 사람에게, 타인에게 세금을 받는 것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십칠 절의 말씀이지요. 그러하면 아들들은 세를 면할 것이다. 아들에게는 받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이 받는다고 하면은 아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까 나와 너를 위해서 이제 반세겔씩 성전세를 내니까 그 성전세를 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적은 주님이 이제까지 일으키신 스물여덟 번째 기적과 비교해 본다고 하면은 아주 가장 미미한 기적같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겨우 그냥 뭐예요? 돈 한 세겔, 한 세겔이래야 결국은 한 일 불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러한 돈입니다. 베드로처럼 누가복음 오 장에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히는 기적이거나 오병이어 또 칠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 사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게 한 기적과 비교한다고 보면은 이것은 뭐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또 하나는 낚시의 기적이지요. 성경에서 낚시라고 하는 말이 단 한 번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언급한 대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을 때에는 두 배로 가득 차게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번 주일 마지막에 예수님의 마지막 기적을 우리가 선고할 때에는 부활하신 다음에 이제 그 백오십, 백오십삼 마리의 그 그물로 고기를 잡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베드로가 낚시를 사용해서 겨우 고기 한 마리 잡고 잡은 그러한 기적인 거지요. 그래서 단 한 마리밖에는 잡지를 못했습니다. 같이 뭐 물려진 것도 아니고, 그래서 대단히 미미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렇지만 이 기적 속에 들어있는 의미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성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 가지의 그 예수님의 성격의 깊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첫째는 책임감입니다. 가버나움의 세금을 받는 그러한 이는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은 세금을 낼 것이냐 말 것이냐 물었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 중에 하필이면 베드로에게 물은 것이 왜 그렇습니까? 베드로가 바로 그 장모도 고쳤지만은 장모의 집에 살고 있었고, 베드로가 바로 가버나움 사람이었기 때문에 서로 이제 동네 사람이니까 잘 알고 있었겠지요. 그래서 베드로의 장모 집도 바로 그 가버나움 회당 옆에 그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뭐라고 했어요? 자기가 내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와서 이제 예수님에게 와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금은 성전세니까 누구한테 내는 거예요? 로마에 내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에 내는 것이 아니라 그 유대인들이 자체로 걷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세 이상 된 남자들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성전을 위해서 일 년에 약 반 세겔씩, 뭐 많은 돈 아니니까 예, 그렇게 해서 세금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모세 때부터의 그런 율법이지요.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리라.
출애굽기 삼십 장이니까 이제 뭐예요? 성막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러면서 성전세에 관한 것을, 예, 성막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 또 성전세에 관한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때는 너무 가난한 사람은 반세겔도 내지를 못해서 삼분의 일 세겔만을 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에, 밑에 보시는 그 성전을 유지하려고 하면은 예수님 성전, 예수님 당시에 그 헤롯 성전의 그런 모습인데, 이런 그 성전을 유지하려고 하면은 막대한 돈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당시만 해도, 예수님 당시만 해도 제사장이 이만 사천 명이었습니다. 이만 사천 명이에요. 이만 사천 명의 그 목사들, 사제들이 있었습니다. 매일 드리는 번제, 소제를 위해서 소와 양, 염소, 비둘기, 포도주, 소금, 밀가루, 향 등에 이렇게 들어가는 비용이 엄청났습니다. 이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에게 이제 반 세겔씩 이제 매년 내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금이 아달월 이십오일까지 마을마다 세금 수금소에 납부하여야만 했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때 내지, 마을에서 내지 못하게 되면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직접 이제, 에, 에, 그 성전에다가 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번거로워서 그냥 가까운 자기의 사는 마을에서 아달월 이십오일까지 성전세를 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때가 가까웠으니까 에, 에, 이제 저 그 세금 받는 사람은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지요. 마치 예수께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돈을 낸다고 하는 것은 다음과 같이 비유될 수 있습니다. 우리 식당 주인이 에, 밥을 먹을 때에 아들이 돈을 냅니까 안 냅니까? 글쎄, 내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지만 자기 식당인데 아버지가 주인인데 아들이 뭐 돈 내겠어요? 언제든지 배가 고프고 밥 먹고 싶을 때는 와서 그냥 먹습니다. 성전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뭐 예수님이 나는 성전의 주인이기 때문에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니다. 그렇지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세금을 낸다 하면서 이제 말씀을 하였던 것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으로서의 책임을 오해받기, 오해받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책임성을, 책임감을 찾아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전능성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의 전능성을 알 수 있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 하나는 베드로가 세관원에게 세금을 내겠다라고 말하고 와서 그렇게 뭐라고 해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베드로를 보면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밖에서 예, 예, 그 세금 세관원을 만나가지고서 무슨 일이 있는지를 미리 벌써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내신다 하고 예, 집에 들어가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이르셨습니다. 아시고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물으셨습니다. 어떻게 예? 내가 얘기한 걸 어떻게 아셨을까? 만나고 온 걸 어떻게 아셨을까? 예? 깜짝 놀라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전능성이 보여지는데 그것은 바로 예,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예, 고기 물속이 물속에 있는 고기 입속에 한 세겔의 돈이 한 세겔의 동전이 들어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신비입니다. 아마 누가 이제 물속에 빠뜨린 일세겔의 돈을 고기가 주워 먹으려다가 입속에 있었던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필이면 그 많은 고기 중에 낚시로 이제 여러 고기를 잡을 수 있겠지만은 먼저 떠오르는 그 고기 입을 열면은 한 세겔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갖다가 나와 너를 위해서 성전세를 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여 베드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돈을 감추어 두고 온 것까지 나중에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의 깊은 것도 통찰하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우리의 깊은 것, 어려운 사정, 모든 숨겨진 것 다 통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모든 것 가지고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메시아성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자기가 친히 성전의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만은 뭐예요? 성전의 주인이시니까 세금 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세금 낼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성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메시아성을 알 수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예요? 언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그 언어들이 메시아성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아버지와 동일시하고 있는 것. 또 하나는 행위를 통해서 메시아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대통령이 대통령처럼 행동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계시성입니다. 베드로에게 물속에 있는 고기 속에 있는 한 세겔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계시라고 하는 것은 알레세이아, 알레세이아, 열어 보인다고 숨겨진 것을 바로 시크릿, 보여주는 것입니다. 열어 보이는 것입니다.
열어 보인다고 하는 말은 보는 사람의 의지는 제로입니다. 영 퍼센트입니다. 전적으로 뭐예요? 보이는 자의 권한입니다. 하나님만이 계시의 주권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 계시로 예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천국을 계시해 주시고 특수 계시인 바로 바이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자신을 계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지옥과 심판도 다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계시는 완전한 계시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계시는 완전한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이 정확무오한 살아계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가난성입니다. 예수님과 베드로 그리고 온 제자들이 다닐 때에는 주머니에 어떻게 보면 뭐예요? 일세겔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에, 에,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돈을 맡았지만 뭐 재정적인 그러한 에, 그 편의상 회계지 거의 무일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 좀 돈 좀 벌라고 예수님을 팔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정말 머리 둘 곳도 없이 집도 없이 그렇게 사셨잖아요. 그러나 정말 공중에 나는 새도 하나님 다 입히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그렇게 두 벌 옷도 없이 가난하게 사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정말 겸비함과 가난함, 가난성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부요의 역사를 일으켜 내셨습니다. 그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것 정말 대단한 축복의 역사지요. 오병이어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는 혼자 먹어도 배부, 배고픈 것이지만 그럼에도 그걸 통해서 오천 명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게 하셨던 것입니다. 자신은 정말 한 세겔도 없는 가난한 그런 가난하신 그러한 분이었지만 주님은 온 우주를 다 가지고 계신 부요의 주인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네. 우주의 주인이시기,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창조자시기 때문에, 네, 부요의 주인이심을, 가난하지만 그러나 온 우주를 가지신 부요의 주인이십니다. 여섯 번째는 지배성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는 어떻게 했어요? 정말 빈 그물을 싣고 있다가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내리라고 해서 엄청난 고기를 잡게 해서 정말 두 배에 가득 차게 되었고, 그런데 이번에는 어떻게 했어요? 낚시로 단지 고기 한 마리만을 잡았습니다. 주님은 모든 고기를 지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금도 내 나의 것이요, 은도 내 것이요, 땅도 그의 것이요, 하늘도 그의 것입니다. 모두가 다 주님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정말 하나님께서 고래도 요나의 안전한 배로 만드실 수 있는 그러한 그 예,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지배하실 수 있는 예, 그러한 분이심을 이 기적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일곱 번째는 낮춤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낮추셨습니다. 그래서 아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는 하나님과 본체셨지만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셨다. 인카네이션, 성육신 하셨다고 하는 것, 주님이 인간이 되셨다고 하는 것은 낮춤 중에도 가장 낮춤입니다. 그리고 가장 정말 낮춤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죄가 없는 분이 바로 뭐요? 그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온갖 죄의 총체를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십니다. I'm finished. 다 담당하시면서 십자가에 죽으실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보면 사형언도 받을 분이 아니지만 대신 사형언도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세금 안 내도 되시는 분이지만 그러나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세금을 스스로 내셨습니다. 모두가 낮추시는 정말 근본 본체, 본체셨지만 자신을 스스로 낮추시는 겸손의 상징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정확성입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의 정확성에 대해서 여러 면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시간적인 정확성이 보여지지요. 베드로의 고기잡이는 그 시간에 그 고기가 거기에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뭐예요? 뭐 몇 초만 틀려도 안 되는 것입니다. 다른 고기가 그 낚시를 물었어도 안 되지요. 그 고기, 입에 동전이 들어있는 그 고기가 물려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장소적인 정확성입니다. 고기가 있는 장소, 고기가 베드로가 바로 낚시질하는 곳이었습니다. 어디 가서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고기잡이 나온 베드로와 뛰노는 고기가 만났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정확한 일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확성이고, 그 다음에 금액적인 정확성입니다.
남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정확한 일세겔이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또 더 큰 뭐 저기가 또 있겠지요. 근데 두 사람이 이제 반세겔씩 낼 수 있는 꼭 필요한 돈 일세겔이 바로 그 고기 속에 입 속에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계산된 정확성임을 말씀해 줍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순종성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기적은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다. 믿습니다. 기적은 뭐예요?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Trust and obey. 믿고 순종해 보세요. 네? 먼저는 믿으세요. 네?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 보세요. 깊은 데 가서 기물을 내리려고 하면 내가 밤새 얻은 것 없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내리겠습니다. 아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예수님 믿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따르고 순종해 나갈 때에, 그래서 정말 믿음은 순종이다. 할렐루야. 예. 우리 믿음은 순종입니다. 믿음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순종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모든 기적은 다 순종의 부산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동일성입니다. 예수님은 일세겔을 가지고 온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이십칠 절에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동일합니다. 믿습니까? 네, 그래서 네, 분명히 말씀을 하시죠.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올라간다 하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 아버지가 너희 아버지라 하는 거예요. 네, 또, 또 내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동일합니다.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제 내 안에 사는 것이 뭐래요? 내가 아닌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아멘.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할렐루야 네, 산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뭐예요? 나를 내려놔야 돼요. 더 내려놔야 돼요. 비워야 돼요. 그리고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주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어요. 내 것 가득 채워 있으면서 그래 내 것을 내려놓고 비우고 주님의 것을 채워야지, 내 것 채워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부어주세요 해봐야 아, 주님이 아무리 부어줘도 그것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흘러넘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 내 안에 사는 것이 내가 아닌 주님이 나를 지배해가는 동일성의 축복을 우리 모두가 이번 사순절기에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는 영광을 원합니다. 영광 받기를 원하는데 no cross, no crown. 영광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자신의 목을 목에 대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에, 주와 함께 정과 욕심을 못 받고 죽을 때에, 이것은 뭐 다음 주일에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에 상고해야 될 이야기지만 우리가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부른 사백육십오 장 찬송과 마찬가지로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우리가 정말 고난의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어야 구주와 함께 나 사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동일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들은 모두 예수님과 같이 세를 낼 필요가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적을 가지고 여러 해석들이 많습니다. 자유주의자들은 말합니다. 고기 한 마리를 잡아서 한 세겔에 팔아가지고서 세금을 낸 거지 어떻게 그 고기 속에 한 세겔이 들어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게 자유주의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극단론자들은 예수님께서 즉시 한 세겔을 창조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뭐, 뭐 어쨌든 좋아요. 그러나 우리는 일세겔이 어디서 났느냐? 고기 한 마리 잡아서 일세겔 낸 것이냐? 아니면 정말 즉시 창조해서 지었느냐? 일세겔이 어디서 났느냐 하는 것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읽어보시죠. 예수님은 어떤 기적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어떤 기적이라 할지라도 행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가장 미미한 기적 같지만 정말 가장 의미가 깊습니다. 또 주님은 그러기 때문에 이제 내일 모레 우리 상고하면서 죽은 자도 살리시는 거예요. 이미 나인성 과부의 아들 야이로의 딸을 다 살리셨습니다.
나사로도 이제 살리실 것입니다. 자신도 뭐예요? 죽음에서 부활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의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열 가지 정말 마치 Ten Commandment와 우리 십계명과 같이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책임성, 전능성, 메시아성, 계시성, 가난성, 지배성, 낮춤성, 정확성, 순종성, 동일성. 이 말씀 가지시고 은혜 안에 승리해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